안녕하세요. GO해줘 웅즈의 지니입니다. 오늘은 웅진 프라임 학원을 찾아와 봤는데요. 기존 학원과는 다른 형태로 운영되다 보니 오픈과 동시에 많은 친구들이 찾아온다고 해서 저도 찾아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특별한지 함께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웅진 프라임 학원이 핫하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원장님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웅진 프라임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현진 원장입니다.
그럼 원장님, 웅진 프라임 학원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떤 점이 특별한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은 저희가 수업 중이라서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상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희 웅진 프라임 학원은 영어 수학 전문 학원입니다. 강사님들은 유명 학원 출신의 20년 경력의 노하우를 자랑하고 있으세요. 저희는 10명 미만으로 소수 정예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개별 맞춤 수업까지 가능합니다.
오, 정말 특별한 곳인데요. 또 특별한 것 있을까요?
네네. 아, 네. 보통 학원하고 다른 게 있는데요. 노규식 진단검사라고 해서요. 자기주도 학습 능력 검사를 실시하고 있어요. 저희 학원 원생들은 그거를 무료로 진단평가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유명한 영재 발굴단의 그 노규식 박사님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자기주도 학습 능력 검사 결과를 통해서 아이의 시간 관리, 조직화, 행동 조절, 자발성, 감정 조절까지 세심하게 저희가 분석해 줌으로 인해서 아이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까지 평가해 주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우리 아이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진단도 해주고 또 그에 맞는 학습 방향까지 잡아준다니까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진단만큼 중요한 게 학습 피드백이잖아요. 저희는 수업 후 선생님께 1대1 피드백을 받음으로써 개인별 맞춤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프라임 학원만의 가장 차별화된 1대1 멘토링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1대1 멘토링 서비스요?
네.
그러면 1대1 멘토링 서비스는 이거 어떻게 운영하고 또 어떻게 코칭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보통 영어 수학은 수업을 받고 부족한 학습은 각자 계획을 짜고 복습을 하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어나 사회, 뭐 과학, 어머님들께서 대부분 뭐 논술이나 이런 거 각각 학원을 따로 보내주시거나 개별 문제집을 사서 문제를 풀려주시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웅진 스마트홀에 최적화된 컨텐츠로 국어, 사회, 과학, 게다가 독서까지 디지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어요. 패드 강의를 들으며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건데요. 학원 수업을 듣고 있는 우리 원생들에게는 무료로 패드도 같이 학습을 하고 있고 컨텐츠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 1대1 멘토링 서비스야말로 정말 특별한 점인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럼 이쯤에서 원장님 학원 시설을 둘러보고 싶은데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좀 이쪽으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와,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진짜 깨끗한 교실이네요. 와, 여기는 스터디 카페 같네요, 원장님.
아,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희 멘토링 교실 겸 스터디 카페로 이용하는 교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즘에 초등 고학년부터 이제 중고등학생 아이들 보면 주말이나 시험 기간에 스터디 카페 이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영어 수학 학습을 하는 친구들에게 무료로 스터디 카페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아이들이 이제 본인의 전화번호와 비밀번호를 누르면 어머님들께 카카오톡으로 입퇴실 문자가 전송이 돼요. 그래서 안전하게 아이가 입실하고 퇴실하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 너무 좋은 서비스인데요? 근데 원장님, 스터디 카페랑 다르게 왜 이렇게 패드가 다 하나씩 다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기주도 학습이라던가 독서 환경까지 제공하는 디지털 컨텐츠인 웅진 스마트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이가 스스로 학습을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게끔 멘토링 선생님께서 같이 디지털 컨텐츠까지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사용하는 학생들은 다 스마트홀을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거는 스마트홀은 저희 무료로 기계와 이제 컨텐츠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너무 좋다. 그러면 따로 스터디 카페에 안 가고 여기서 공부를 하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 학원만의 특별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진짜요?
네.
원장님, 이거 뭐예요?
네, 여기가 자판기예요. 네, 아까 제가 특별한 곳이 있다라고 소개해 드린다라고 했잖아요.
오.
저희 청라 프라임 학원만의 특별한 곳이 바로 이 자판기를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와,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우선 아이들 동선이 줄어들고 동선을 최소화시켜서 학습에 더 집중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해드리니까 아이들이나 어머님들도 모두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저 하나만 뽑아 먹어도 될까요?
아우, 네, 그러세요.
네, 지금까지 웅진 프라임 학원을 살펴봤는데요. 자기주도의 끝판왕이라는 말이 왜 생겨났는지 알 것 같습니다. 현재 웅진 프라임 학원은 서울, 인천, 천안 등 전국의 각지에서 지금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주변에 프라임 학원이 있다면 꼭 방문하셔서 상담해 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웅진 프라임 학원의 프랜차이즈형이 11월에 런칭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개설 조건을 알고 싶으시다면 박람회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고해줘 웅즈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고고고!